아, 그거 어그로 끌수 있어? 어, 근데 내가 끌면 죽을 긴 한데. 왜 어그로가 그쪽에 끌렸냐? 나 아파요, 또... 오... 아파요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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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헤이, 헤이, 정말 비. 들었나? <놀들> 여기도 벌이 있네? 여기 벌이 왜 이렇게 많아요? 죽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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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죽어 어, 어. 아었다고 그 올라가... 아니 아직 안 죽었... 올라가야 되는데? 잠깐만 나 위로 올라갈게 님, 님. 안으로 들어가볼게 어, 저왜안 죽어요? 저 뭐예요? <laughs> 어. 아. 자연 친화야 무슨 상황이래요? <laughs> 안죽었어? 이, 이 벌들은 아니, 니다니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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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니, 아니, 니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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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아다아사 아니, 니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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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 아니, 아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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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아 야 피가 어? 엄청나는데 이거 뭐 죽은 어. 거 아니야? 동생에게 정성껏 가오가 함께. 어떻게 이게 뭔데? 좋은 저녁 보내시고요. 내일 또돌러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잘이